사람들이 오글거리는 영상 봤을 때 제가 딱 떠올랐으면 좋겠어요. 오! 이거 완전 팔리아치 감성. 제 인생의 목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코미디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 있는 팔리아치라고 합니다. 본명은 이승환입니다. 나이는 31살입니다.
오.
<laughs> 활동 계기는요, 제가 원래도 이제 사람들 웃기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이런 거를 좀 영상으로 이제 표현해보면 어떨까 그래가지고 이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원래 싸이월드 때부터 웃긴 사진이나 막 감성 막 글귀 같은 거 있잖아요. 저는 그때도 오글거리는 막 그런 영상이나 막 사진 같은 거 보면은 오글거린다 생각하지 않고 와, 어떻게 이런 걸 표현했지? 하면서 막 감탄하면서 봤거든요. 그런 거를 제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런 걸 이제 계속 올리다가 어떻게 보면은 그때 싸이월드 감성을 현대판으로 가져온 게 이제 제 목적이지 않나. 사람들 웃기고 싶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마 코미디언 하시는 분들이 거의 비슷할 것 같은데 약간 반에서 학교 다닐 때 반에서 제일 웃긴 애들 한 명씩 있잖아요. 야, 너 진짜 개그맨이다. 너 개그맨 해라. 막 이런 얘기 들으니까 제가 약간 스스로 이제 뽕이 찬 거죠. 그래서 그 필드에 대해서 전혀 생각하지 않고 웃긴다는 마음 하나면은 될 줄 알았어요. 근데 학교 장기자랑에서 이제 벽을 느낀 거죠. 아, 이게 무대에 서서 사람들을 웃긴다는 것 자체가 너무 어려운 거구나. 내가 너무 쉽게 봤다. 해서 거기서 무너져 버렸어요. 다시 도전하고 싶지 않아 버렸습니다.
무대 내용은 혹시 공개가 가능한가요?
무대 <laughs> 그때 이제 버퍼링스라는 개그 콘서트에 코너가 하나 있었어요. 노래를 가지고 하다가 버퍼링 구간에서 이제 특유의 그 가사로 이제 이렇게 때리는 건데 제가 그걸 준비했거든요. 근데 이제 무대에 올라갔는데 진짜 그 단 한 명도 웃지 않고 그냥 냉골이었어요. 근데 나는 이 무대 앞에를 보고 있고 노래를 막 부르고 있어. 근데 관중들의 그 차가운 눈빛, 빨리 내려가라 막 이게 보이니까 너무 무서운 거예요. 친구들은 이제 맨 앞자리에서 야, 저 새끼 뭐하냐? 이거 있잖아요. 근데 어떻게 끝까지 노래를 다 불렀어요. <laughs> 그리고 이제 나가는데 사람들이 나가니까 이제 박수를 치는 거예요. 야, 쟤 드디어 나간다! 그러니까 막 더 이상 무대에 서고 싶은 생각이 없어졌어요. 너무 무서워요. 이걸 언젠가 이겨내야겠죠, 제가.
그럼 그 무대는 아예 생각이 없으신가요?
아직은 없는데 저도 좋은 파트너가 만약 생긴다면은 파트너랑 같이 이렇게 만담 같은 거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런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하고 싶은 분들 저한테 연락 주세요. <laughs> 아이디어 제작해가지고 영상까지 만드는 데는 보통 크게 잡으면 이틀 걸리는 것 같아요. 아이디어 생각하는 거를 길게 잡아가지고 하루 동안 이제 생각하고 다음날 이제 영상 찍고 편집하고 이런 거를 한 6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아이디어 떠올릴 때는 어떻게 떠올리시는지?
노래를 되게 많이 듣거든요. 노래 분야가 엄청 넓어요, 제가. 애니 노래도 좋아하고 우타이테라고 일본 노래 이제 커버하는 그런 노래도 되게 많이 듣고, 아니면 힙합, 2010년대 이제 한국 음악 이런 거 막 되게 많이 들으면은 노래를 듣다가 그 상황이 갑자기 머릿속에 그려져요. 그러면 이제 그거를 영상으로 이제 되게 많이 표현하는 편이에요.
영상 자체에 그 특유의 일본 애니 색깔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거를 구현하기 위해서 좀 신경 쓰시는 포인트는?
일본 그 특유의 느낌을 내려면 노래의 이제 하이라이트 부분에 좀 이제 빵 터지는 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제가 영상을 찍고도 아니 기획하는 과정에서도 아, 이거 약간 등줄기가 이게 땀이 한 줄기가 이렇게 흐른다, 등에 땀줄기가 하나 흐르면은 이거 괜찮다 하고 진행하는 것 같아요. 나부터 오글거려야지 성공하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좀 그런 느낌으로 하고 있습니다.
남동생분이랑 촬영 같이 하신다고 했는데 동생분은 촬영 전공이신 건지?
아니요, 동생은 일반 직장인 다니고 있고요. 촬영을 같이 하는데 제가 되게, 되게 많이 혼내요. 제가 머릿속에 그리는 그 구도가 있는데 동생이 그 구도를 막 못 따라하면은 아, 야, 너 왜 이렇게 감을 잃었어 이러면서 막 되게 막 투닥투닥 하는데 영상 막 찍고 나면은 이제 서로 이제 어깨 동무하고 야, 오늘 좋았다? 막 이러면서 이제 되게 돈독하답니다. 일단은 캡컷에서 사용할 수 있는 거를 최소화해요. 이게 너무 많이 넣어버리면은 조금 짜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맛있는 걸로만 이제 고르고, 저는 미리 캔버스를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하이라이트 부분에선 영상을 안 쓰고 일부러 사진으로 때려요. 사진으로만 또 살릴 수 있는 그 느낌이 있어가지고 포토샵을 못 써가지고 미리 캔버스로 이제 그 사진을 편집해요. 그런 다음에 캡컷이랑 합치면은 이제 걸작이 탄생하는 거죠.
그러면 프리미어를 쓰실 줄 아는 건데 일부러 좀 캡컷을 쓰시는 건지.
프리미어도 어느 정도 쓸 줄은 아는데 템플릿 자체가 이제 캡컷처럼 편하게 안 돼 있다 보니까 오히려 캡컷을 좀 더 선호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만약에 프리미어를 써버리면은 오히려 그 맛이 안 날 것 같아요. 제일 오래 걸린 거는 돌격 파티랜드라는 게임 가차처럼 이제 나오는 게 있어요. 제가 되게 디테일에 신경을 은근 많이 쓰거든요. 이것도 넣고 싶고 저것도 넣고 싶고 막 이러다 보니까 너무 오래 걸렸어요. 첫 시작을 했을 때가 편집만 한 6시간, 8시간 걸렸나? 좀 약간 변태적인 게 있어요.
목소리를 많이 쓰시진 않는데 그러니까 음성 대사가 있는 영상 계획 있으신지?
어떻게 보면은 제가 목소리를 너무 안 쓰다 보니까 이 표현할 수 있는 한계가 있다 보니까 이제 그거를 조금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넘어가는 과정에서 만든 게 이제 돌격 파티랜드였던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더빙하면서 목소리 좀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보여드리고 앞으로도 목소리를 좀 쓸 수 있는 쪽으로 한번 가보고 싶어가지고 여러 가지 도전하고 있습니다.
사실 비법이라고 해야 되나? 그냥 인생 살면서 이렇게 열심히 살아본 적이 없거든요. 주체적으로 살아본 적이 없었는데 제가 진짜 하고 싶어서 이렇게 막 하다 보니까 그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냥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하는 것 같아요. 퇴근하면은 집에 와서 밥 엄청 빨리 먹고 동생이랑 야 오늘 이거 찍자 하고 찍고 편집하고 다음날 이제 한 3시간 자고 출근하고.
아시겠지만 건강에 좋지 않는 삶의 <laughs> 살거든요.
아, 그쵸.
케어는 어떻게 하고 계신지.
사실 케어가 영상 피드백으로 좀 되는 것 같아요. 사회복지사로 일한 지가 이제 4년, 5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이 일도 되게 의미가 있고 좋지만 사람들이 댓글 달아주고 너무 재밌어요 막 그 말 한마디가 도파민이 너무 막 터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취미랑 이렇게 지금 영상 찍는 거랑 거의 동일시 돼가지고 이걸 하지 않으면 이제 버틸 수 없는 몸이 돼버렸어요. 너무 행복합니다. 약간 남들이 안 하는 거를 지금 제가 독점하고 있지 않나. 이게 되게 레드오션이라고 하잖아요. 이런 SNS 쪽이. 근데 거기서 저만 할 수 있는 거 하다 보니까 오글거리지만 저한테 이제 빠지신 분들은 너 아니면 이제 다른 데 못 가 이러면서 저를 팔로우 하다 보니까 이제 갑자기 이게 확 성장한 거 아닌가.
롱폼 계획 있으신지?
아, 롱폼도 간간히 좀 해보려고 해요. 직장을 병행하고 있다 보니까 와, 롱폼 편집하는 게 숏폼보다 훨씬 힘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롱폼을 만약 하려면은 이제 직장을 조금은 접는 쪽을 생각해봐야 되지 않나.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롱폼도 좀 해볼 생각이 있습니다. 이 꼬마 킬러진이 처음에는 총기가 규정에 이제 걸리지 않았어요. 근데 그게 되게 운이 좋았었나 봐요. 사실 킬러인데 총을 안 나올 수가 없잖아요. 가짜 총기인 거를 이제 명시를 하고 뭐 티가 나게도 했는데 이게 자동 알고리즘에 의해서 이제 무조건 잘리게 되더라고요. 한 영상으로 이제 3개의 플랫폼을 올리는데 거기서 다 안 돼. 그러면은 약간 저도 김이 빠지고 이러다 보니까 전체적인 스토리 구상은 조금 해놨어요. 했는데 이거를 이제 영상으로 찍고 싶은 지금 의지가 안 들어가지고 오히려 약간 얘기를 약간 틀 것 같아요. 꼬마 킬러 진이 아니라 이제 해커 루 이야기로 한번 이제 해보면 어떨까. 총기 없는 좀 스파이 액션 좀 그런 쪽으로 한번 해보려고 구상 중입니다.
유세윤님은 손으로 하더라고요. 네, 손으로
아, 손으로. 그것도 괜찮다. 아니면 약간 총처럼 좀 색을 칠하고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그렇게 해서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약간 기회가 확실히 찾아왔다. 갑자기 이게 막 느껴지더라고요. 2년 전, 3년 전? 그때 한번 팔리아치를 한번 했었었는데 그때 이제 흐름을 좀 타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사회생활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막 뭐라고 하니까 이제 기가 죽어가지고 영상을 접었었어요. 그러다가 올해 다시 시작을 했잖아요. 그때랑 똑같은 그 흐름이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나 이거 꽉 잡아야겠다. 이제 더 이상 놓치지 말아야겠다. 해가지고 그냥 바로 이름부터 바꿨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저승환이라는 이름을 아예 부르지를 않더라고요. 애초부터 그냥 팔리아치라고 불러가지고 그냥 이름 바꾸는 데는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그럼 좀 원래 수용적인 사람이신지도 좀.
네, 저 완전 예스맨이에요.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어느 정도 그냥 팔랑귀? 그러니까 내가 듣기 좋으면은 그냥 바로 가져와 버리는 약간 선택적 예스맨.
그럼 예스맨이
아, 예스맨이 아닌가? <laughs> 예스맨 아닌 걸로.
댓글을 보고 만들 때가 많다고
오히려 댓글 달아주는 게 너무 도움이 돼요. 그러니까 제가 약간 어떻게 보면은 덕심을 약간 자극하는 영상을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사람들이 알아서 설정을 막 붙여줘요. 아, 이 캐릭터는 무슨 어떤 서사가 있을 것 같고 숨겨진 무슨 비밀이 있을 것 같다. 그러면 저도 이제 그거 보고 와, 이거 너무 재밌다 하면서 이제 저도 그 영상에 쓰죠. 그래서 약간 말미잘과 이제 광대물고기의 관계처럼 이제 서로 돕고 돕는, 팬분들도 너무 좋아해요. 제가 댓글에 있는 거 그대로 쓰면은 오! 내가 해준 거 써줬어! 오히려 그 팬 잡고 저도 이제 아이디어 얻고.
스스로 생각해 놓으신 게 원래 있었을 거 아니에요.
아, 그쵸, 그쵸.
그거랑 다를 때는 그럼 어떻게 해요?
다를 때는 둘이 이제 비교를 해요. 뭐가 더 재밌을까? 이 회의를 항상 그 동생이랑 같이 하거든요. 이거 스토리 A로 갈까 B로 갈까? 동생이 약간 B를 좀 추천하면은 그래, 약간 그게 괜찮겠다 하고 이제 동생 의견 많이 들어요. 동생이랑 회의해가지고 정하는?
동생분이 사실상 좀 콘텐츠 매니저 역할도 좀 해주고 계신 거네요, 그러면?
그쵸. 촬영도 해주고 팔리아치를 다시 보시면은 Easter egg로 그 거울 장면이 살짝 나오거든요. 거기에 제 동생이 나와요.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팬분들이 저한테 막 뭐 해달라 막 이런 게 엄청 많이 오거든요. 또 그들을 실망시킬 수는 없으니까 이제 영상을 막 만들려고 막 이렇게 노력은 하는데 9대1 정도로 가져가는 것 같아요. 물론 제가 9. 이게 아무리 막 더 해달라고 하는데 제가 막 창작 욕구 없고 막 아이디어도 없는데 억지로 쥐어 짜내면은 결국은 그 팬만 좋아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제가 재밌어야지 막 계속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9대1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합니다.
사실 9대1이라는 좀 큰 비율 치고는 댓글 수요는 좀 많은 편 아니에요?
<laughs> 아, 그쵸. 댓글 수용은 많은데 제가 오지콤 시리즈를 되게 막 인기가 엄청 많았잖아요. 그래서 지금도 그거를 찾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어떻게 보면은 지금은 이제 오지콤으로 할 수 있는 걸 좀 많이 하고 한 달 넘게 막 그런 거 하다 보니까 제 자신도 좀 피로감이 있고 막 이러다 보니까 더 못 하겠더라고요.
사람들이 오지콤을 해달라는 게 그 오지콤 스토리가 안 끝나서 그런 걸 수도 있다는 생각이 지금 살짝 지나가는데,
아, 그쵸. 지금 마무리를 딱 하나 준비하고 있어가지고 그거는 아마 시즌에 맞춰가지고 아마 한 번 나올 것 같습니다. 일부러 진행 안 하고 있다가 사람들이 이제 다 잊었을 때쯤 갑자기 어퍼컷으로. 연기를 배운 적은 없고요. 샤워하면서 혼자 약간 얼굴 이렇게 하면 어떨까? 하면서 그거를 되게 초등학교 때부터 엄청 막 했던 것 같아요. 셀카도 많이 찍고, 근데 막 잘생기게 찍은 적은 한 번도 없고 웃긴 표정만 계속 연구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약간 얼굴 근육이 좀 강화된 것 같아요. 되게 다양한 표정을 막 짓는데 어려움이 없습니다.
여장이 잘 어울리는 비결.
<laughs> 제가 이거를 생각해보니까 제가 얼굴에 각진 부분이 없어요. 되게 평평해가지고 약간 여성성이 얼굴이 되게 조금 많아가지고 그래서 그런 얘기가 되게 많았어요. 제가 영상에서 목소리를 안 쓰다 보니까 이 사람은 그래서 도대체 여자임 남자임? 막 이런 글이 되게 많이 달렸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여장에 있어서 그냥 자연스러웠던 것 같아요. 얼굴 자체가 여성성이 좀 더 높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 과정은 이제 닛몰캐시님이 DM이 온 거예요. 근데 처음에는 사기꾼인 줄 알았어요. 아니 난 팔로우도 이제 1000명밖에 안 되고 내가 지금 보여준 것도 없는데 거의 왜 나한테 이렇게 연락이 오지? 근데 막 금전 요구를 하진 않더라고요. 어? 나한테 돈을 요구하지 않네? 이거 진짠가? 하고 이제 만나보자 해서 서로 연락하고 이제 날짜 잡고 만나는데 일주일도 안 걸렸어요. 한 3일 만에 이게 막 바로바로 하시더라고요. 제가 진짜 되고 싶던 사람이거든요. 웃긴 동영상 댓글 보면은 아 이거 완전 막 이거 닛몰캐시 떠오른다. 닛몰캐시가 소화 잘할 것 같은데? 이런 댓글 볼 때마다 아 내가 만약에 저 위치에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 생각을 항상 이제 하고 이제 동경해왔던 대상이랑 같이 찍었기 때문에 진짜 너무 행복했죠. 그때는 주변 사람들한테 연락도 막 오고 야 너 이제 성공했어 임마 이러는데 닛몰캐시와 함께 했다는 것만으로도 이 정도의 그런 걸 누릴 수 있다니 너무 행복했습니다. 지금은 더 좋고요.
다음으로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제 예예님이랑 이한신우님.
맞아요.
그분들이랑 협업하면 어떻게 협업하고 싶으세요?
물론 이제 이한신우님은 옛날에 그 틱톡 감성으로 하셨을 때랑 이제 같이 하고 싶은데 이한신우님께서는 이제 다른 본업의 느낌으로 이제 가고 계시기 때문에 그 명작들 많잖아요. 줄건조 이거랑 이렇게 배고 이런 거, 그런 거 너무 좋아해서 만약에 혹시나 돌아오실 생각이 있다면 저와 꼭 한번 해주세요, 이한신우님. 그리고 예예님 같은 경우는 협업을 하기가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미 혼자서 그 위치까지 도달하셨잖아요. 콜라보도 아예 안 하시고 최근에 EK님이랑 이렇게 춤추는 영상 올리는 거 말고는 못 본 것 같아요. 그래서 막 혼자서 막 그렇게 좀 이렇게 잘하시는 모습 보면은 너무 멋있어가지고 같이 막 할 수도 없을 것 같고, 그리고 예예님은 아마 저를 모르실 것 같아요. 저랑 감성이 너무 달라가지고 인싸 감성, 저는 약간 아싸 감성.
예예님 팝업 가셨나요?
네? 아 팝업이요? 팝업 안 갔죠. <laughs> 지금 딱 감성 건드리는 게 딱 두 개가 있어요. 딸깍이라는 작품이랑 로봇이라는 작품이 있어요. 이게 이제 제가 사회복지사 생활을 하면서 이제 느낀 감정을 이제 영상으로 푼 건데, 그래서 지금도 아침마다 일어나면은 제 영상을 좀 이렇게 한번 보거든요. 근데 그때마다 볼 때마다 약간 눈물이 맺혀요. 아, 내가 이렇게 살았구나. 이런 거를 딱 표현하는 거여가지고 약간 거울 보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 말하는 지금도 눈물이 약간. <laughs> 팬명을 제가 못 정했어가지고 최근에 이제 라이브 방송을 했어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새로운 이름을 지었어요. 팔붕이라고. <laughs> 제가 이제 막 붕어빵 얘기를 하다가 제가 또 팥붕을 좋아하거든요. 슈붕이랑 팥붕 중에. 근데 약간 팥붕이랑 이제 팔붕이랑 약간 발음도 비슷하고 좀 귀여운 느낌이 있어가지고 팔붕이로 정했습니다.
공지방도 조만간 파티랜드에서 팔붕이로 바뀌나요?
아, 거기 파티랜드인 이유는 팔리아치 캐릭터가 살고 있는 데가 광대들의 마을 파티랜드예요. 그래서 그 세계관 이름으로 지은 게 파티랜드고, 팬분들 위한 이름은 이제 그냥 팔붕이.
광대들이 살고 있는 마을에 대해서 좀 세계관을 확장하는 영상 계획이 있으신가요?
세계관을 확정하려고 했는데 니몰캐시님이랑 같이 찍은 영상에서 팔리아치가 이미 죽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거 되살려도 되나? 근데 약간 그런 구상은 하고 있어요. 팔리아치의 그 과거 스토리 같은 거를 조금 해보면 재밌을 것 같다고. 최근에 제가 이제 여장을 되게 사람들이 칭찬을 많이 해가지고 여장 컨텐츠를 준비를 하나 하고 있습니다. 학교에 불량 여고생 둘이 있어요. 한 명은 이제 도도 시크하고 한 명은 이제 밝고 까부는 이제 작은. 그래서 그 둘의 대비를 보여주면서 서로 소개를 하는 거죠. 얘가 얼마나 나쁜 애고 얘가 얼마나 날라리인지 서로 이제 비교하는 그런 좀 그런 걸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선 목표로 잡은 거는 수치로 표현하면은 유튜브 10만 정도. 이제 제가 이제 되고 싶은 거는 사람들이 오글거리는 영상 봤을 때 제가 딱 떠올랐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댓글로 오! 이거 완전 팔리아치 감성, 이거 완전 팔리아치다, 그런 때까지 이제 도달하는 게 제 인생의 목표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2025년 한 해에 여러분들이 있었기에 제가 있었습니다. 저는 그냥 운이 좋은 사람입니다. 연예인도 아니고 인플루언서도 아니고 그냥 여러분들 웃기기 위해서 존재하는 그냥 광대 한 명일 뿐이니, 여러분들은 저에게 박수 한 번만 주신다면 2026년도 열심히 이렇게 춤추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